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십팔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잘 따라봐야 돼요, 여러분. 진호도 잘 봐야 돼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잘 따라와야 됩니다. 자, 시작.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리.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자, 오늘 설교는 이렇게 서로서로 이제 질문하고 하면서 하기 때문에 내용을 딱 머리에 넣어놓고 해야 돼요. 자, 오늘 누가 등장합니까?
요한. 아브라함.
틀렸어요. 아브람입니다. 보세요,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보세요. 예. 아브람으로 돼 있죠. 아브람. 아, 이게 차이가 있죠. 그죠? 아브라함과 아브라. 아브람이 아브라함 되는 계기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때는 아브람입니다. 네. 저도 읽을 때 아브라함하고 읽어서 사실은 자동으로 나오니. 그러나 잘 보면은 아브람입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 주실 때는 어, 실존주의 철학에서는요, 존, 이름은 존재의 집이에요. 그러니까 존재의 어떤 의미가 있는 거야. 시웅, 난세의 영웅. 하, 맨날 난세야, 아이씨. 아이엠에프. <laughs> 어쩌고 저쩌고. 이름대로 간다 그러죠? 곡, 곡 이름대로 간다고 가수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하는 것처럼 이름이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아브라함으로 이름 바꿔줘요. 그죠? 어, 만국의 아비, 열국의 아비, 뭐 이렇게 이름을 바꿔줍니다. 이게 존재를 변화시켜줘요. 근데 그 사건 이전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아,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제 이르십니다. 이른하게 말을 거신다는 거죠. 말을 하시고 그냥 말을 어, 잘 있었어? 이런 게 아니라 뭔가를 알려주는 계시를 하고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죠? 너는 눈을 들어, 잘 들어. 이 말씀 듣고 변화된 사람 되게 많아요. 사업가가 되기도 하고 정치가가 되기도 하고 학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 한 구절 때문에요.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뭐라고 명하셨어요 방금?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명령하셨어요? 눈을 먼저 들으라 해서 눈을 들어. 또 뭐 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너 있는 곳에서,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 그게 헷갈리면 그냥 동서남북을 뭐 하라고요? 뭐 하라고요? 바라보라라고 하셨어요. 자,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순복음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서 성령 충만함을 제가 작년까지 이야기했다면 올해는 이제 사 차원의 영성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뭐냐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갈 때, 광야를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느냐? 순복음에서는 사 차원의 영성을 빼고 이야기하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성령 충만한 빼고 말이 안 돼요. 방언 빼고 말이 안 돼요. 네, 여러분, 우리는 성령 세례 받고 방언을 받고 각양각색의 은사를 받고 이 땅을 살아갈 때, 광야를 살아갈 때는 사 차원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사 차원의 영성이 뭔가 오늘 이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게임에서 어, 제가 검은 사막 모바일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캐릭터 열대 개를 키우고 있는데 제일 높은 애가 팔십팔이야. 근데 얘네들이 맨날 그 전장 가면요, 그냥 발려요. 지나가면 다 죽어. 내가 쪼렙이라서. 그런데 제가 열심히 아이템 사가지고 딱 부여하면 어떻게 돼? 음. <laughs> 너무 거꾸로 되는 거죠. 우리 게임 안에서 캐릭터는 자기의 능력 이상은 못 벗어납니다. 맞죠? 맞나요? 맞습니다. 그러나 게이머가, 플레이어가 뭔가 아이템을 사고 또 열심히 맵을 돌리면서 레벨을 딱 하면은 어떻게 돼? 새로운 능력이 부여되어서 전과 다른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인생도 똑같죠. 우리는 환경에 갇혀져 있어요. 게임 속에 환경에 갇혀 있는 것처럼 우리도 삼 차원의 세계에 갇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외모에 갇혀 있습니다. 학업의 성적에 갇혀 있습니다. 또 민감하죠. 키에 갇혀져 있습니다. 피부 트러블, 여드름에 갇혀져 있기도 합니다. 뭐 몸매 뚱뚱한 거, 비만에 갇혀 있기도 합니다. 또 어른들은 뭐에 갇혀져? 돈에 갇혀져 있습니다. 어, 시댁 식구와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에 갇혀, 모든 것에 갇혀져 있어요. 그래서 자기 능력 이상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광야를 지나고 있는 바로 우리들이에요. 그러나 인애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광야에서 말라 죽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광야를 통과해서 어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의 그 첫 페이지가 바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눈을 들어. 눈을 드는 게 뭐예요? 땅만 보지 말라는 거야. 너가 안 된다는 그러한 제한만 보고 푸념만 하지 말라. 눈을 들어. 돼지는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현실에 갇혀서 살아요. 돼지. 왜 자꾸 저를 쳐다봅니까, 여러분? <laughs> 돼지는 꿈을 꿀 수가 없어요. 하늘을 못 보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자, 난 들 수 있어. 들어봐, 다들. 못 드나요? 들 수 있죠. 네, 천천히 내리세요. 못 삐끗하실라. <laughs> 자, 여러분, 우리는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은, 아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야, 땅만 쳐다보지 말고 나 좀 쳐다봐. 왜? 나는 뭐든지 전능한 하나님이다.
아멘.
아멘? 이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신납니까, 여러분? 와, 나는 이제 어, 쪼렙이 아니야. <laughs> 랩이 이제 낫다 이런 뜻인데 그게 아니야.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전을 선포해요. 너가 바라보는 동서남북을 쳐다봐. 일단 쳐다봐. 네 형편, 너 성적, 너 아버지 어머니 돈 버는 거, 너의 몸매, 너의 여드름, 너 뭐 외모 그런 거 쳐다보지 말고 나 쳐다보고 이제 세상을 크게 쳐다봐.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걸 말한 거야. 저는요, 경기도 광주에서 벗어날 수 없, 저는 용인 벗어날 수 없어. 아니야. 바라봐. 멀리 바라봐. 하늘. 나 쳐다보고 일단 동서남북 쳐다보면서 세계를 쳐다보면서 꿈을 꾸기 시작하라는 뜻입니다.
아멘.
만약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이 아브라함이야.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아브라함이야. 하나님이 오셨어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쳐다봐라. 네가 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리고 그, 그 땅이 영원히 너희에게 이르리라. 아멘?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땅을 볼 거예요? 최대한 많이 봐야 될 거야. 맞아, 맞아. 최대한 많이 봐야지. 그럼 어떻게 봐야 돼? 어떤 사람은 높은 데 올라갑니다. 아날로그죠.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요? 차를 타고 열심히 돌아다닙니다. 괜찮아요. 킥보드 타고 가도 됩니다. 어떤 사람은 뭐야? 어떤 사람도 뭐야? 어, 그렇지. 롯데타워 꼭대기 올라와서 쳐다봅니다. 그죠? 이거보다 더 크게 볼 수 있는 방법도 아예 아는데 말씀 준비 다 찾았어. 아니야. 비행기보다 더 커! 여러분, 아이티 시대입니다. 구글맵으로 보는 겁니다. <laughs> 지구를 다 볼 수 있어. 지구를 돌리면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위 아래를 돌리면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창의적으로 <laughs> 접근하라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상력과 창의성을 왜 준 줄 알아요? 그분의 속성이면서도 제가 질문했거든요. 신학교에 교수, 교수님 뭐 이렇게 하나님을 이해하는 신학이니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뭐 이런 건 알겠는데 감정도 알겠어요. 아, 감동으로 또 하나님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런데 상상력이요? 상상력은 좀 애들이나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런 거야. 너, 그러니까 인간이 신이라는 완전 다른 고차원의 존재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니? 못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상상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야. 그래서 그분에게 접근, 근접하라고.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지, 솔직히. 아무리, 그러나 상상을 하면서 더 크게 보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상상력, 창의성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사실 주셨어요, 이미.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주셨어요. 아멘? 음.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어, 삼 차원의 한계 광야를 뚫을 수, 뚫을 수 있는 것을 주셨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볼게요. 사 차원의 영성이 뭔가? 바로 첫 번째는요, 생각과 꿈입니다. 뭐라고요? 시작! 생각과 꿈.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캔버스를 줬어요. 아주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이제 내가 여기다가 뭘 그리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연말에 이십육 년 십이월에 어떤 작품이 하나 나오겠지요. 마음의 캔버스에게 그리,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데 뭐를 그리라고 하냐면은요, 생각과 꿈을. 어제 한 선교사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선교사님 안부와 새해 인사를 드렸어요. 선교사님 저에게 부탁을 했어요. 너희 애들에게 어, 내가 지금 교회를 삼 층짜리를 지으려고 그러고 있는데 너네 애들한테 어, 부탁을 좀 하고 싶다. 어, 얘 무슨 부탁? 기도 부탁이요? 그랬다. 그게 아니라 그려줘. 이러다. 예? 우리 애들한테요? 그래. 일 층에 뭐 들어가고 이 층에는 어떻게, 삼 층 예배당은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 애들한테 어, 한번 그려봐라 라고 좀 부탁을 하고 싶어. 이분은 사 차원의 영성을 아는 거야. 어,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 하나님 주신 꿈을 우리의 상상력을 동원하고 우리의 소망을 담아가지고 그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야. 그거를 음, 잘 그렸어. 아, 내 생각하고 맞았네. 이런 게 아니라 우리의 창의성을 보면서 아버지가 마치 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보고 어휴 잘 그렸네. 어휴 이런 생각도 했어. 기특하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캠퍼스를 이십육 년에게 주시면서 그렇게 그려보라는 거야. 어, 내가 너에게 감동을 줬잖아. 네가 너 그걸 어떻게 어, 받아들였니? 어떻게 생각이 드니? 어떤 마음이 드니? 그려봐. 아멘? 그래서 우리는 생각과 꿈을 자꾸 새롭게 해야 돼요. 근데 이 생각과 꿈이요, 오염되기가 너무 쉬워요. 왜요? 각종 쇼츠를 보고 각종 미디어, 각종 음악을 들으면서 또 옆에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자꾸 안 좋은 게 들어와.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꿈, 내가 품은 하나님을 향한 원대한 꿈이 자꾸 더러워져.
초라해져. 심지어 나중엔 없어져. 그래서 우리가 듣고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 우리가 새해에 몇몇이 모여서 우리 집사님, 목사님, 전도사님 모여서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생각과 꿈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제 방학이잖아요. 연초에 어디 놀러 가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께 먼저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생각과 꿈을 다시 한번 캔버스에 이쁘게 그릴 밑그림을 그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두 번째로는 꿈의 어, 꿈을 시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 꿈을 그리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큰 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요, 그 꿈을 쪼개야 돼. 어, 나는 고등학교 때 이런 모습이 될 거야. 중학교 때는 이런 모습이 될 거야. 대학생 때 이런 꿈이 어, 뭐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꿈을 구체화해서 그려봐야 돼요. 음, 많은 사람들이 학생들 제가 상담하다 보면은요, 자기 학습 계획이 있고 꿈이 있는데, 꿈은 있는데 계획이 작게 쪼개지지 못해서, 오늘 그 목사님 설교 안에서도 그랬잖아요. 일 년치 설교, 저기 내용이 있고 계획이 있고 한 달치, 일주일치 계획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정말 현명하고 그게 정말 정답이거든요. 그런 작은 계획으로 쪼개지, 쪼개고 그리지 않으면은요, 여러분 그 꿈은 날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으로 그 그림을 그릴 때에 완성시켜 주시는 분은 바로 곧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으시면 아멘. 네, 저는 이렇게 믿고 갑니다. 어, 저도 솔직히 막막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손에 잡히는 거, 귀에 들린 거 없고 눈에 보이는 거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하나님 주시는 계획이 어렴풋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것을 어, 캔버스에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선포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한 걸음 갑니다. 분명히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는 그 그림이 멋있게 그려져 있겠죠. 자, 크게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까 생각과 꿈이었다면 믿음이 중요하죠. 그렇죠? 어, 기독교에서 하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말할 때 믿음 빼면은 이거는 시체지. 그죠? 믿음이 중요합니다. 뭘 향한 믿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 성령님을 믿는 그 믿음, 예수님이 흘리신 그 보혈을 믿는 그 믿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 이 믿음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실체화하는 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것을 약속했어요. 네 눈에 보이는 거 동서남북 다 쳐다봐라. 그거 다 네 거다. 그리고 너의 자손은 뭐? 어, 티, 이 땅의 티끌보다 더 많아지리라. 그런데 아브라함이 땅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집 다 버리고 혼자 떠났는데, 어, 그 다음에 자식 있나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럴 때 여러분 뭐라고 말할 거예요? 하나님 노망 드셨어요? 네? 현실적이어야 되지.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열 명, 그래. 열 명 정도 이야기하면 난 이해되겠어. 그래요. 내 한 이백 평, 나는 좀 이해되겠어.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 안 하셨죠. 이때 아멘한 것은 정말 아브람의 믿음이 크신 거야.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유가 바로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는요, 어떻게 해요? 믿음은 바라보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셨습니다. 삼 차원의 세계에서는 물건이 있어야지만 믿어요. 그러나 사 차원에서는 믿음이 있어야 그 물건이 나타납니다. <laughs> 순서가 달라요, 순서가. 그리고 환경에 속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사탄은요, 막 뿔 달려서 딱 나타나가지고 으흥 이렇게 안 나타나요. 환경을 통하여서, 보는 거 통하여서, 들리는 거 통하여서, 또 사람을 통하여서 믿음을 약화시켜요. 어, 야, 아무리 하나님이라고 하더라도 그거 들어주시겠냐? 여러분, 제일 에, 그 달콤한 유혹, 자빠지기 쉬운 건 뭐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지. 하나님이 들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는데 옆에서, 야, 그거는 조용기 목사님만 되는 거야. <laughs> 참 믿음 있는 말처럼 들리죠. 저 그런 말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 선포합니다! 됩니다! 이러면 옆에서 그거는 조용기 목사님. 어, 저기 저기 집사님 되셨는데 집사님만 되는 거야. <laughs> 어디 성경에 그렇게 써져 있어요? 어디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멀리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어, 싸우지는 마세요. 말해도 안 바뀌어요, 그런 사람은. 그냥 그 사람은 그 수준에 머무르게 냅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와서 미안하다 그러고 도와달라면 그때는 말해줄지언정 그 말싸움하지 마세요. 못 알아듣습니다. 어, 저는 그런 거 많이 겪었어요. <laughs> 지금도 겪고 있어요. <laughs> 지금도 사방이 그냥 제정신이냐고. 근데 어떻게 주의 주시는 감동이 있는데 가야지. 아멘? 그게 신앙이잖아. 나 그랬어. 하소, 하소연보다도 내가 마지막인 거였어. 그렇게라도 가야 되는 게 믿음 아닙니까? <laughs> 아무 말 못하더라고. 음, 그래요. 우리 광야 있어요. 돌파해야 됩니다. 현실 따지고 거기서 말라 죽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돌파하고 가난 가야 돼.
아멘.
아멘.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 보이지 않는 것을 실제로 만든 그 힘을 우리에게 사실은 주셨어요. 믿음은 우리가 믿는 게 믿음이 있는 반면에 은사적인 믿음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은사절을 보세요. 그러면은 은사장을 보시면 되는데 믿, 믿어지게 하는 그 믿음. 동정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네. 믿어지십니까? 상식적으로 안 믿어져요. 그런데 이게 믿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은혜를 믿게끔 해주신 거예요. 사실 우리가 우리가 믿음이 대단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쭉 한번 해보세요. 광야를 많이 지나가다가 보면 믿음, 하나님하고 이제 동행하다 보면요, 우리 믿음이 얼마나 하찮은데요. 내가 걸어가는 것 같잖아요. 예수님이 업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내가 하는 예수님 붙들고 같이 손잡고 가는 것 같잖아요. 예수님이 사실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믿음 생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아멘. 음, 그렇습니다. 믿음은 엔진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뭐냐면은요, 말이야, 말. 나도 되게 약해, 이거는. 화딱지나. 왜? <laughs> 한 구십구 번 좋은 말 하다가 못 참아서 왜? <laughs> 나쁜 말해 막 에이씨 이렇게 합니다. <laughs> 여러분은 안 그러죠? 네, 절대 안 그러죠? 네, 그럴 리가 없겠죠. 저만 그러죠. 네, 말은 현실을 창조하는 언어의 권세입니다. 아멘. 뭐라고요? 말은 현실을 창조하는 언어의 권세. 아멘. 능력 플러스 권위, 권세란다. 예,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은 행동을 해요. 네, 뭘로요? 말로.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깁니다. 예수님, 하나님이 여호와가 나타나셔서 명령을 하셨어요. 우리는 그냥 믿고 아, 아멘 들어주시면 예, 믿습니다. 네, 예, 이렇게 응답해 주시면 그때 옮길게요. 이런 말 많이 해요. 맞죠? 예, 맞아요. 보여주시고도 보고 나서 움직이는 것도 믿음입니다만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는요, 먼저 움직이라고 할 때가 있어요. 홍해를 먼저 갈라놓으셨어요. 밤새 동풍을 불어서 땅도 잘 말려 놓으셨어요. 그래서 건너게 하셨어요. 맞습니다. 다 열어주고 건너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단강도 우리에게 체험시켜 주셨어요. 뭐요? 요단강이 갈라지기도 전에 발을 먼저 내디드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수준 정도 되면은요, 요단강의 믿음 정도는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는 초신자가 아니에요. 이젠 중급 이상이야. <laughs> 중수 이상이야. 고수로, 믿음의 고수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면은요, 우리에게 주신 게 너무 많아. 할 일이 왜요? 북으로는 북한 선교, 더 넘어선 중국 선교, 아래쪽에 뭐 있어? 일본 선교, 어, 오대양, 어, 육대줄 돌아다니면서 선교를 해야 되는데. 아멘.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비빌하는, 빌빌거리는 거 있잖아요. 누가 제일 걱정하는 줄 알아요? 타종교인들이 걱정해줘. <laughs> 불교도인들이 막 걱정해줘. 막, 음, 교회가 잘 돼야 될 텐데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거꾸로 됐어. <laughs> 서로 걱정해 준 건 좋은 거지만 우리는 바로 그렇게, 그러니까 세계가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요. 너네 힘내서 어, 장군, 장수처럼 나가야 될 때 아니니, 너, 너네는 원래 그런 존재 아니니라고 걔네들이 우리를 그렇게 보고 있다니까.
아멘? 아멘. 이 안에서 정말 거룩하게 일어나는 주의 청년들, 그것을 키워나가시는 우리 선생님 되기를 저희는 축원합니다. 아멘. 음. 그래서 나 말은 씨가 되죠. 조용기 목사님은 평생에 있어서 사차원의 영성을 죽을 때까지 강조하셨어요. 네, 그, 그 중에 하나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 말, 말, 예배를 드린 거야. 감사가 물론 어, 소 잡고 어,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분명히 말로, 그죠? 하나님 이때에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내게 언약을 주시고 어떻게 돼? 꿈을 주시고 실행시켜 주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드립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충분히 그분은 그러고 남으셨을 것 같아. <laughs> 상수리 나무에서 있는 대로 옮겨서 어떻게 돼? 어, 제단을 쌓은 거야. 제단은 곧 예배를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나는 이, 이 친구 중에 음, 그렇게 안 친해 이제는. <laughs> 근데 이십 대 때 때 친했던 친구가 있는 커플이 있는데요. 저 믿음, 그러니까 본받을 게 있어요, 이 친구한테는. 이 커플은 뭐냐면은요, 뭐 기념일마다 예배 드린대. <laughs> 기념일마다. <laughs> 나 오늘 백 일이야. 어, 그래, 축하해. 음, 백 일, 백 일 축하해. 백 원 줘. 옛날에 요, 그래서 백 원 줘. 백 일. 오백 일 되면 오백 원 달라고 <laughs> 막 그랬어. 그러면서 예배 드렸어 이러더라고. 그래서 나 처음에 좀 되게 좀 보수적이라서 신앙이 어디 공예배만 예배줘. 어디 개인이 불경스럽게 커플끼리 예배를 드리고 <laughs> 그런 생각인데 기념, 하나님을 모시고 기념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 난 그 참 믿음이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 맞나요? 어, 우리 아기가 태어나서 돌이 돼서 일 년 동안 너무 잘 커서 하나님 감사해요. 예배 드리는 거잖아. 어? 어, 여러분들 중에서도 커플, 믿음 안에서 거룩하게 커플이 되셔서 또 백 일 되고 이백 일 될 때도 둘이 꽁냥꽁냥 손잡고 성령님 초대해가지고 예배 드리는 여러분에게 주 이름으로 <laughs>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어, 아브라함은 감사의 제를 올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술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입술의 고백을 바꿔야 돼요. 단톡방에서 우리는 부정적인 말을 안 하죠. 아예 말을 안 하죠. <laughs> 부정적인 말 하는 것보다 낫지. <laughs> 그지? 어. 그냥 무언으로 말하고 있지. 그지? 어. 이게, 이게 분명히 보고 말할 거야. 어. 묵상도 나눴어, 말로. 카톡 손가락만 안 움직였을 뿐이라고 저는 믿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디든 간에 긍정적인 믿음의 말을, 아, 물론 친구가 잘못할 때 아니라고 할 때는 또 이것을 정중하게, 그러니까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잘 알아듣고 예의 바르게 친구라 할지언정 잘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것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막 우리 감정이 막 지금 안 좋아, 막 상했어. 막 말로. 그러는 거는 어, 한마디로 무르익은 들판에 막 잡초 씨앗 막 뿌리는 거야. 그러면 봐봐. 이게 이제 이삭을 베야 되는데 이 잡초도 자라잖아. 또 뽑으면 후회하는 거야. 아, 이거 나 왜 했을까? <laughs> 좀 참을 걸. <laughs> 말도 그렇잖아. 그 말 내가 왜 했을까? 참을 걸. 바로 그거야. 말로는 오히려 어, 키우거든요. 곡물을. 동물도 키우고. 뭐 우리 예화 너무 잘 알잖아. 물에다가 뭐 좋은 말 하니까 물 분자가 육각형이 되고 막 욕을 막 섞으니까 다 알잖아요. 어, 써봤잖아요. 또 해보잖아요. 그죠? 네. 말로도 상처받기도 하고 말로도 기분 좋아지기도 하고. 말은 바로 세계를 창조하는 힘. 왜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는. 이거를 창조과학에서는 연구를 했습니다. 음, 아, 그거가, 그 분야가 뭐더라? 그, 하여튼 미세 분자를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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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간 안에, 공기도 아니고 이 공간이라는 곳에 미세 분자를 연구한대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실험을 해서 결과가 나왔는데 이거 벌써 십몇 년, 이십 년 가까운 꽤 전에 결과야 이게. 그러니까 더 발전됐겠지. 말을 하잖아요. 말, 말, 이렇게 나간 말이 뭐야? 그 음파가 나가잖아요. 연이어서 힘이 전달되잖아요. 에너지가 나가잖아요. 여기에 미립자들이 충돌하잖아요. 밀고 밀고 밀고. 그래서 그게 이제 내 귀에 들리잖아요. 그때 미세한 빛이 발견, 즉 빛이 밝혀진대요. 희한하죠. 과학자들 이미 그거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말에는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과학자도 이것까지 밝혔지. 말의 종류에 따라서 이 빛이 달라지고 힘이 달라지고 어떤 거는 좋은 빛이, 어떤 건 나쁜 빛, 이것까지도 이제 나오겠지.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믿기 전에 말씀을 믿으시는 여러분의 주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말은 에너지입니다. 음, 자, 그러니까 자, 말로 먼저 할게요. 음, 우리 요셉이는 음, 고삼이 되는데 너무 행복해. 그래서 <laughs> 자, 어, 어, 학교를 되게 수월하게 가고 갔더니 장학금도 받아. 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좋은 교수님과 선후배를 만나가지고 사역의 꿈을 꾸고 공부를 하면서 사역이 막 또 대학생 때부터 막 열려. 그래서 오대양 육대주를 막 가. 그 다음에 내가 축복하는 건 뭐냐면 그 삼 년 동안에 거기서 실행되는 성지순례 다 가봐.
<laughs> 이게 바로 캠퍼스에 그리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자꾸 입으로 선포하는 거야. 이럴 때 많은 적들이 생깁니다. <laughs> 왜냐하면 마귀가 싫잖아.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막 자라가는 거 얼마나 배 아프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막 시샘부터 해가지고 너 이걸 또 가장해. 막 선배 뭐 이러면서 내가 널 걱정해. 사람은 현실적이어야 돼요. <laughs> 어, 너무, 너는 너무 비현실적이야. 뭐. 물론 비현실과 믿음은 또 괴리가 있어. 그러나 이것부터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서 자꾸 기도하면서 또 내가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하다 보면요, 그 일이 열릴까 안 열릴까? 열려. 목사님 해봤어요? 응, 해봤어. 해봤어. 그래서 내 별명이 뭐라? 최용기야. <laughs> 왜 이래? 최용기래 나보고. 처음에 무슨 용기? 뭐 이렇게. 아니, 조용기 목사님 불러서 최시웅. <laughs> 그래서 최용기라고. <laughs> 맨날 바라보면 법칙. <laughs> 저는요, 이게 사차원 영성이 좋고 성령 충만이 좋아가지고요, 장로교 이십이 년 다니다 일로 옮겼어요. 저 장로교가 얼마나 뿌리 깊게 저기 있냐면요, 저 유튜브 틀면은 나오는 목사님들이랑 총신대학교 저 합동측 거기 이사장님 저 아는 분이고, 그 교회 우리 아버지 저기 그, 그 뭐야 그 회계 집사였어. 왜 그래? 나 말만 하면 총신대 바로 붙었어. 근데 왜 안 깎게? 오죽하면 김도 목사님이 총신대 안 가세요? 이러더라고 나보고. 그런데 아니요, 저는 성령님이 너무 좋아요. 이래갖고 여기서 목사 된 거 아니야. 아멘. 나 사차원의 영성이 좋아갖고 조용기 목사님 사랑하는 거 아니야. 나는 그걸 선포할 거야, 죽을 때까지. 누가 뭐래도 막, 응. 누가 뭐래도 성령 충만, 방언, 은사, 그리고 사차원의 영성, 그리고 말씀, 기도. 좀 찔린다. 작년에 많이 못한 것 같아. <laughs> 여러분이 나의 제자가 되길 바래. 성령 충만하고 사차원의 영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형준이, 요한이, 그 다음에 우리 요셉이, 우리 에리미가 또 우리 선생님, 우리 전도사님, 저가 되길 주님 소원합니다. 아멘. 자, 앞으로 오랜만에 나와봐봐. 자, 나오세요.